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성령이 주신 은혜와 감사함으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맥주 감사 저를 우리가 지난주에 드렸어요. 지난 6개월 동안에 감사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 올 한 해 남은 6개월 동안에 범사에 감사하시고 항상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범사에 감사하라 잘 아시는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따라서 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무엇이니라 뜻이다. 그랬습니다. 범사에, 모든 일에 어떤 사건 어떤 일을 만나도 그 원인은 다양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첫 번째 자세가 따라서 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 갑절로 감사하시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당장 이해가 안 돼도 일단은 범사에 감사하시면 하나님은 나중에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20절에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따라서 하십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옵나니. 여기는 항상 시간을 강조하고 있죠. 데살로니가에서는 범사, 사건과 일을 강조하지만 에베소서에서는 시간에 항상 감사하라. 아침에 눈을 뜬 것도 눈을 뜨고 첫 마디 할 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주일에도 월요일에도 화요일에도 수요일에도 오늘은 목요일이죠. 목요일에도. 그래서 everyday 항상 시간마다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허무하고 무상한 인생의 답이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우리가 이제 어제까지 말씀 나눴지만 지금 다윗이 심각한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다가 내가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심하게 아프면 그런 생각하잖아요. 내가 이러다가 죽으려나 생각도 하고, 어떤 경우는 꼭 죽지 않더라도 내가 이러다가 이 병에서 완치가 되지 못하고 한평생 허리가 아파서 구부정하게 지내려나, 목이 아파서 그렇게 지내려나, 이렇게 온전치 못하고 그렇게 살려나 하라고 하는 생각은 누구나 다 들기 마련이죠.
다윗이 이제 아마 학자들은 노년일 거로 추정합니다. 뭐 나이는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50대든 60대든 어쨌든 좀 나이가 원만히 들어서 심각한 질병에 걸려서, 다윗 그러면 여러분 전쟁의 사람이잖아요. 다윗은 전쟁의 사람입니다. 그런 한평생 전장터를 노루처럼 산을 타고 누비며 힘이 장사처럼 그렇게 병사들과 싸우던, 그렇게 날아다니던 사람이 지금 질병 때문에 꼼짝하지 못하고 누워서 지금 아마 그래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면 자기가 한때 그렇게 펄펄 날아다니는 <laughs> 사람이었는데 병사 몇 명을 앞에 놔두고도 담대함을 가지고 요리조리 피하면서 그렇게 때려 눕히고 골리앗도 때려잡은 사람인데, 어떤 질병인지는 정확하게 성경은 알려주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그 질병으로 지금 자리에 누워서 그 과거를 돌이켜보면 인생은 참 허무하고 그리고 무상한 그런 고백을 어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내 연수가 언제까지 내가 살 것인지 나에게 알게 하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인생에 대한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죠. 며칠 전에 이봉주 선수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1년 전에 이봉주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 마라토너잖아요. 키는 좀 작고 그러면 참 다부진 체격을 가지고 아시안 또 올림픽이나 여러 경기에 나가서 국위를 선양하고 정말 그 탄탄한 몸매 가지고 그냥 터벅터벅 뛰어다니는 그 마라토너 이봉주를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건강한 사람이 1년 전에 이 척추에 이게 근육이 뭉쳐지는 꼬아리 같은 그 질병이 생겨서 그게 이제 현대의학으로는 고치지 못한대죠. 그게 난치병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의학이 많이 발전됐다 그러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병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고치지 못한 병들이, 그러니까 모르면 무조건 난치병이라 그러니까. 그래서 이분의 병이 점점 머리가 숙어지고 허리가 좀 꼽추처럼 이렇게 되는, 정말 요렇게 근육이 점점 굳어져서 요렇게 되는 병입니다. 그게 작년에 그게 보도가 되었을 때에 다들 안타까워하면서도 인생은 참 허무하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간접적으로 받았을 테고, 뭐 본인은 오죽할까요? 본인은 그렇게 뭐 머리 세우고 심장이 그냥 땡것처럼 그렇게 달리던 그 땡땡한 사람이 그렇게 근육이 하나 조직이 망가지니까 이렇게 허리가 그러니까 꼼짝을 못하는 그런 신세가 되고, 1년 동안에 병원에 입원하고 다시 치유가 되어서 허리가 이리 되던 모습이 요 정도까지는 되었어요.
예, 그래서 천안에서 병원에서 시장하고 이제 그래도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너무너무 아팠는데 지금 수술에 성공해서 이 정도까지 펴졌는데 통증은 사라졌다 그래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좋아서 이제 사진 찍은 모습이 어젠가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참으로 다행이고, 그런데 이렇게 올린 모습이 참 보기가 그래도 마음이 짠한 게 있어요. 예, 그렇게 국민 마라토너로서 이렇게 꼿꼿하게 건강하다. 지금 나이 52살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 생각하면 평생 건강하게 심장이 뭐 두 개, 세 개 달린 것처럼 보인 사람이, 그러니까 인생은 참 허무하고 무상하다. 예. 여러분 잘 걸어 다니시고 어깨 꼿꼿하게 펴시고 그리고 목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당당하게 오늘 하루 무조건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인생은 참, 예, 오늘 다윗이 그런 인생의 질병과 연약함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두 가지를 알기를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대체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내가 앞으로 얼마 더 살겠나이까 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이제 답을 찾습니다. 그렇게 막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오늘 답 7절에 있는데요. 따라서 하십니다. 나의 소망은 어디에 있나이다? 주께 있나이다. 이게 다윗이 찾은 답입니다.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고 또 그 인생의 거대 담론 앞에 때로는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기도 하고 실존의 고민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결국은 모든 답과 소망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1절에 7절에 보시면 따라서 하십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이 전반절의 고백은 이 인생에 대한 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더 이상 무엇을 바랄까요? 희망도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참 휘황찬란한 그 삶을 살았던 다윗도 사람이 시간이 되면 나이가 들잖아요. 그 어떻게 하겠습니까? 몸도 약해지고 병도 걸리고 죽음에 직면한 주여, 이제 내가 이제 시간적 개념으로 이제 내가 무엇을 이 세상에 더 미련을 가지고 뭐 대단한 것을 바라리요. 그렇잖아요. 한때 아무리 다윗 대통령이었으니까, 제국의 왕이었으니까 무슨 더 부귀 영화를 바라고 뭐 그리 인생에 대해서 뭐 그리 소망이 있을까요? 이게 이제 전반절에 대한 자기 인생에 대한 고백이라면 세상에서는 답이 없다 그 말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더 바라리요? 그러나 후반부에 가면 나의 소망은 어디에 있나이다? 나의 소망은 이제 내가 남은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인생 다 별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진한 고백이 다윗의 고백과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 밖에는 참 안타깝지만 지옥입니다. 아무리 젊은 시절 왕노릇하고 노루처럼 산을 뛰어넘고 마라토너가 되어서 심장이 3개 4개 달린 것처럼 42km를 완주하고도 물 한 잔 마시면 끝나는 그런 젊은 시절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밖에는 답이 없어요. 하나님 모르는 인생은 결국은 인생의 허무함으로 죽음 속에 고민하다가 지옥 가는 게 인생이잖아요. 답은 남는 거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남는 거는 내 돌아갈 고향은 영원한 본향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길 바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미 답을 찾은 사람들이니까 그 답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시고 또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8절입니다. 다윗이 이제 고난 중에 질병 중에 찾은 두 번째 답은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8절에 나를 모든 죄에서 마시며 건지시며 그랬습니다. 그럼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죠. 이게 또 인생의 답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이것도 변하지 않는 답이죠. 로마서 3장 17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하는 부분을 바울은 계속해서 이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자각은, 실존의 자각은 내가 죄인이다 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9절을 보면 내가 잠잠하고 뭘 열지 아니하면, 입을 열지 아니하면, 그래서 우리 인간의 죄인임을 깨달을 때 거기에 겸손함이 있고 거기에 바로 이제 회개가 시작되는 거죠. 거기에 겸손함과 회개가 있고, 그래서 다윗은 회개의 한 방법과 수단으로서 자기가 입을 좀 가급적 다물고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하나님 이 죄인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런 신앙과 믿음이 나오는 거죠. 미국 역사 스토리 중에 재밌는 히스토리가 있는데요.
미국의 대통령 중에 훌륭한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첫 번째 미국 조지 워싱턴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여러모로 참 훌륭하신 분인데요. 너무 정치를 잘하고 너무 이렇게 화합도 잘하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초대 대통령을 마치고 그 정부 각료들과 백성들이 워싱턴에게 영국 왕이, 영국처럼 영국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선의를 했을 때 이분은 깨끗하게 물러나고 그 자리를 나왔던 사람이기도 해요. 보통 대통령을 한번 하면 계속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 대통령 맛을 봐가지고. 예. 그런데 이분은 그 영국처럼 영국 국왕제도가 있으니까, 예. 그런데 이분은 독실한 크리스찬이기도 하시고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죠. 예. 정말 본인의 소망은 미국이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세운 나라가 미국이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그 God's kingdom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싶은 게 이분의 소망이었습니다. 예, 모든 체제가. 근데 그렇게 헌신적으로 순수하게 백성을 위하여 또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정치를 정말 섬기는 마음으로 잘 하시다가, 그래서 미국 각료나 보통 정치인들은 정적이 있어서 이렇게 내리고 쭉 올라가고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시소게임. 예, 그런데 했을 때 자기는 아니라고. 예. 근데 이분이 이제 특별히 이분의 이 행실을 보면 겸손과 과묵한 것으로 아주 정평이 나 있는 분이세요. 예, 그렇게 똑똑하고 탁월한 분이 아주 겸손하고 그리고 말도 굉장히 과묵한 분으로 알려져 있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인자하고 훌륭하신 분이지만 그분의 겸손과 과묵함으로 아무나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우라가 있었다 그러죠. 예, 키도 자그만하신데, 그게 나중에 아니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었더니 이제 이분이 재밌는 이야기를 하세요. 자기는 어릴 때부터 이빨에 문제가 있었대요. 옛날에는 뭐 치과라고 하는 게 없던 시대고, 예, 충치도 많고 냄새도 많이 나고 많이 빠지고 그래서, 근데 이분이 이빨에 심각한 통증이 있어서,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이 고통을 당하면 아무래도 사람이 좀 겸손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말도 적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빨이 너무 아파서 그 이빨을 빼고, 옛날에는 지금처럼 의치 그런 게 없어서 말 이빨을 갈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의치로 넣었답니다. 그러니까 말 이빨을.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넣어도 이게 불편하죠. 음식을 먹을 때나 평상시에도 문득문득 고통이 오고 치통이 오고, 그리고 냄새가 그래 났대요. 말이빨을 그냥 박아 넣었으니까. 그래서 말을 열면 주변 사람들이 입냄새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분이 아픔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치통의 고통으로 겸손해지고 자기는 겸손을 배웠고 치통의 냄새 때문에 침묵하는 법을 배웠다. 그러고 보니까 또 그것도 은혜인 것 같아요. 예, 자신을 늘 돌아보는 거죠. 예, 연약함에 대한 겸손함, 고통에 대한 긍휼함, 그리고 이빨 냄새에 대해서 말조심함, 이런 것들을 이제 자신을 더 믿음의 큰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한 나라를 잘 통치하지 않았을까. 예, 그런 재미있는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과 아픔이 있어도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질병을 통하여 더 과묵하면서 겸손하면서 뭐 당장 아픈데 무슨 뭐 누구하고 이야기할까요? 그러나 그 내면의 기도는 더 깊이 들어가고, 예, 그런 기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1절입니다. 주께서 죄악을 마사 책망하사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예, 후렴절에 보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예, 죄의 삯은 사망이죠. 예, 다윗은 자신의 질병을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로 그렇게 다시 한번 조명하면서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됩니다. 네 번째 12절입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마시며 들으시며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으소서 그랬습니다. 예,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인생의 답은 주님께 있고, 그리고 그 답을 풀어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 성도를 기도하게 하시니 또 인생의 답은 따라서 하십니다. 기도에 있습니다. 예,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때 응답해 주시는 것도 있으시고 또 나중에 시간을 또 두시고 응답해 주는 것도 있으시고, 어쨌든 하나님은 인생의 답은 기도를 통하여 풀어나가게 하신다. 예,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성전에서 오셔서 기도로 조명하시고 기도로 풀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섯 번째 13절 마지막입니다. 주는 나를 마하사 용서하사. 죄를 마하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 하나님은 그 어떤 죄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기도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제가 공부했던 풀러 신학교 교수 중에 루이스 스메데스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Forgive and forget. 용서하고 잊어라. 사실 곰곰이 묵상해 보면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용서해주고 잊어라. 사실 많은 사람들은 용서하기가 쉽나요? 어렵나요? 사실 용서라고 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용서만 해도 참 인격이나 신앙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어떤 분은 용서를 하는데 내가 잊지 못해. 그러면서 용서는 하는데 서운한 것을 계속 간직하고 사는 분이 계세요. 미국에서 목회할 때 한 권사님이 두 분이 이제 제가 그때 30 초반이었으니까 35 정도 되었으니까 이분들이 연세가 70대신 부부, 권사님 부부세요. 그런데 그 아내 되시는 권사님이 <laughs> 남편한테 뭘 하면 툭툭 쏘기도 하고 심방가면 이렇게 좀 살살맞게 대하세요. 그래서 그 당시 내가 30 중반이니까 그래서 왜 그러실까 이해를 제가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지켜보면 조금 냉정하게 살살맞게 대하셔서 나중에 이제 그 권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젊은 시절에 자기를 좀 힘들게 했대요. 그 힘들게 한 내용은 여러분 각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뭘 힘들게 했는지. <laughs> 어쨌든 힘들게 했대요. 근데 그게 용서가 안 된대요. 참고로 뭐 바람 피우고 그런 건 아닙니다. 조금 서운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용서가 안 돼서 볼 때마다 한쪽에는 보면은 불쌍하다 생각 들고 한쪽을 보면 용서가 안 되고 <laughs> 살살 맞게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젊었을 때 잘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그 용서는 하는데 잊지를 못하니까 그게 말 한마디 행동이 좀 툭툭 던지는 좀 살살 맞은 모습을 보면서 <clears throat> 예, 그런 모습이 선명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용서하고 잊는 것은 더 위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러신 거잖아요. 우리한테. 예수님이 그러신 거잖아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죄를 잊으시고. 예, 그게 이제 곰곰이 생각하면 성경에 있는 주님의 용서와 사랑이신데, 어쨌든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은 자기도 젊은 시절에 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다 잊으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39편의 그 마지막 절로 마치게 됩니다.
자, 우리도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많은 허물과 죄가 있는 인생들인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피로 용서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지었던 것을 끄집어내고 또 도돌이표로 또 이렇게 반복하시고 쿨하게 잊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그 용서를 받았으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용서하시고 너희도 이와 같이 용서해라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 조금 뭔가 서운하고 좀 뭔가 좀 그런 분이 계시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용서하시고 잊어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말씀의 결론입니다. 인생의 답은 어디에 있습니다? 주께 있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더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따라서 하십니다. 주님께 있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인생의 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무엇을 더 미련을 두고 무엇을 더 바라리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한날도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과 믿음을 주셔서 주의 전에서 주를 앙망하게 하옵시고 주의 말씀이 들리게 하옵시고 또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복되게 하옵시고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90장 우리.